반갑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개발 행위가 가능한 임야 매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소유주께서 육 년 전에 구입하신 금액에서 손해를 보고 파는 매물입니다. 소재지는 경상남도 남해군 남면 홍현리입니다. 남해 홍현리 하면은 다랭이 마을이 유명한데 본 매물은 다랭이 마을에서 차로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주변으로 펜션들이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. 뭐 다랭이 마을부터 해가지고 바닷가를 따라 가지고 쭉 펜션들이 많고 본 토지 인근에도 펜션들이 다수 있습니다. 임야의 전체 면적은 약 천구백 평입니다. 정확하게는 한 평 모자란 천팔백구십구 평, 천구백 평입니다. 전체 세 필지고 빨간 선 안에 조그만 네모 있는 부분도 이제 본 토지로 번지가 다르게 돼 있는데 저렇게 세 필지이기 때문에 한 덩어리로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저 네모 부분은 원래 묘가 있던 자리인데 묘는 전부 이장을 완료하였습니다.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, 왕복 이 차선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. 현재 소유주께서 원래 펜션 사업을 하시려고 이천십팔 년에 구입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계획이 생각대로 되지 않아 가지고 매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경사도는 약 이십 도 정도, 그리고 전기인이 편리하고 영상에 나오는 저기 건물 같은 게 있는 부분이 지하수입니다. 지하수도 파놓았습니다. 방향은 도로 쪽이 북향으로 조금 아쉬운 편입니다. 나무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곰솔나무입니다. 대부분이 곰솔나무인데 벌채는 가능합니다. 뭐 각종 뭐 펜션이나 아니면 풀빌라 같은 거 개발하실 분한테는 뭐 나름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. 바다 조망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. 전체 매매 금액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. 소유주께서 구입하실 때 원금이 한 일억 구천 정도 들었습니다. 매매 금액 일억 팔천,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